안녕하세요. 궁금한 요즘 이슈 쉽게 알려드립니다. 지식이 삼촌입니다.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이 나란히 법정에 선 세기의 사진을 만들어낸 두 사람, 노태우와 전두환. 둘의 인연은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육군사관학교에 함께 입교하면서 시작됐습니다. 두 사람이 본격적으로 운명공동체의 길을 걷게 된 것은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정변 당시 육군사관학교 생도들의 쿠데타 지지 시위를 주도하면서였습니다. 육사 생도들의 쿠데타 지지 시위를 이끈 전두환과 노태우는 나라의 기둥은 우리다를 창설구호로 육사 출신의 결사조직인 하나회를 만드는데요. 쿠데타로 집권을 하며 배신 콤플렉스가 있었던 박정희는 자신에게 충성할 하나회 출신 인물을 위주로 진급을 시켰고, 하나회의 리더인 전두환이 진급할 때에는 최고급 세단까지 하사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후원 속에 하나회는 성장해 나갔고, 하나회가 성장해 나갈수록 하나회의 리더인 전두환과 노태우의 우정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전두환과 노태우의 뜨거운 우정이 절정에 이른 때는 바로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군사반란 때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에게 피살되자 당시 보안사령관이었던 전두환은 군 참모총장을 대통령의 재가 없이 체포했고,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고향에 위치한 육군 구사단의 사단장이었던 노태우는 무단으로 군을 서울로 진입시키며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 이후 수도경비사령관으로 진급한 노태우는 다음 해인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다음 날인 오월 십팔일 광주항쟁을 무력으로 진압했습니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에 저항한 사람들을 모두 숙청하고 국민들의 민주화운동까지 무력으로 진압한 두 사람에게 이제 무서울 게 없었죠. 군권을 장악하는 데 성공한 하나회의 쌍두마차 전두환, 노태우는 이른바 신군부를 구축한 후 십이 십이 군사반란 이후 일 년도 안 돼서 전두환을 대통령으로 만들고 정권을 찬탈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노태우의 결혼식에서 전두환이 사회를 봤을 만큼 두 사람의 우정은 돈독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영원할 것 같았던 두 사람의 우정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은 전두환이 이른바 체육관 선거로 대통령이 되면서부터입니다. 자신을 보호해줄 수 있는 군에 남아 참모총장의 자리에 있다가 전두환의 뒤를 이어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노태우의 계획과 달리 전두환은 노태우를 육군대장으로 전역하게 하고 민주정의당에 입당하라고 지시합니다. 노태우는 이러한 지시가 탐탁치 않았지만 따를 수밖에 없었죠. 이후에도 전두환과 노태우의 사이에는 점점 균열이 생겼습니다. 대통령이 된 후 전두환은 노태우에게 반말을 하기도 하고 무시하는 등 하대를 했다고 하는데요. 전두환의 태도에 노태우는 심한 모욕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노태우가 모욕감을 참지 못하고 한강변에서 통곡하더라는 소문까지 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인자가 불평불만을 드러낼 경우 일인자의 손에 숙청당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던 노태우는 전두환 앞에서는 불만이 있는 것을 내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노태우는 정무 이 장관, 체육부 장관, 내무부 장관 자리를 거치며 전두환의 후계자 자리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전두환 역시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 노태우를 자신의 후임으로 지목했고 간선 선거를 통해 노태우에게 권력을 이양할 계획이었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민주화 열기가 높아지며 계획에 차질이 생기게 됐습니다.
결국 전두환이 어떻게든 피하려고 했던 대통령 직선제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고 육이구 선언과 함께 직선제 개헌이 이루어졌습니다. 전두환과 함께 하나회를 이끌었던 노태우는 이때부터 태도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대통령 선거 유세 기간 동안 보통 사람을 슬로건으로 내세우며 십이십이 군사반란에 결정적 역할을 한 자신의 과거를 감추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존 군부 정권과 자신은 다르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어필한 노태우는 그렇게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전두환의 이인자 자리를 지키며 대통령이 된 노태우는 정권 출범과 동시에 전두환과 빠르게 손절을 했는데요. 전두환의 동생 전경환을 구속하고 제오공화국에 대한 청산 작업의 일환으로 오공 청문회를 개시해 하나회 인사들을 비롯해 전두환 정권의 핵심 인물들을 줄줄이 국회에 소환시켰습니다. 결국 전두환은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대국민 사과 성명과 함께 백담사로 피신했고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공 청문회 마지막 회기에 국회의사당의 증언대에 오르게 됐습니다. 노태우의 빠른 손절, 오공 청산 계획을 계기로 전두환과 노태우의 관계는 크게 악화됐는데요. 전두환은 이천삼 년 한 인터뷰를 통해 정치라는 건 더러운 것이다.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 제일 친한 친구였지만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나를 제일 해쳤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섭섭한 게 있었는지 모르겠다. 난 잘해줬다고 생각한다며 노태우와의 불편해진 관계에 대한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갈라선 두 사람이 다시 만난 곳은 법정이었습니다. 민주자유당 박계동 의원의 비자금 폭로를 시작으로 수사가 전개되며 노태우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먼저 서울구치소에 구속 수감됐고 전두환은 십이월 이일 안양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육 년 피고인으로 나란히 한 법정에 서게 됐는데요. 이때 두 사람이 선고를 앞두고 함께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며 화제가 됐습니다. 하나회의 쌍두마차로 시작해 실권자와 이인자의 관계로 오랜 시간 우정을 나눠온 전두환과 노태우는 내란죄, 뇌물수수 혐의 등으로 각각 무기징역과 추징금 이천이백오억 원, 징역 십칠 년과 추징금 이천육백이십팔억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판결 이후 전두환은 전재산은 예금 이십구만 원이 전부라면서 추징금을 내지 않았고 노태우는 추징금을 완납하긴 했지만 전 사돈, 동생이 추징금의 일부를 대납하게 하는 등 납부 과정에 논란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전두환, 노태우의 증언과 달리 전두환 일가는 서울의 고급 식당, 골프장에서 호화로운 일상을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고 노태우 일가 역시 천문학적 숫자의 해외 불법 비자금을 조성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국민들을 더욱 분노하게 했는데요. 특히 최근 노태우의 아내 김옥숙이 아들 노재헌이 이사로 있는 동아시아 문화재단에 백사십억 원이라는 거액을 기부한 사실이 알려지며 노태우의 아내뿐 아니라 자녀인 노소영, 노재헌 역시 불법 비자금을 관리해온 비자금 상속자이자 범죄 수익을 증식해온 공범자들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밝혀지지 않은 비자금과 관련해 헌정질서 파괴 범죄자가 사망해 공소제기가 어려운 경우에도 범죄 수익을 모두 몰수하고 추징하는 내용의 범죄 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개정 법률안이 발의되기도 했는데요. 이와 함께 헌정질서를 파괴한 범죄자의 불법 비자금은 전액 환수되어야 한다는 국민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헌정질서를 파괴한 범죄자의 불법 비자금 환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